일 톤 화물차로 얼마나 버는지 매출액을 마치 수익인 것처럼 늘어놓은 영상들 많이 보셨을 텐데요. 여기에선 실제 통계 자료를 기준으로 매출과 비용이 얼마나 발생하는지, 그래서 현실적인 수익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일 톤 화물차 창업 비용부터 짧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영업용 번호판 시세는 요즘 기준으로 약 이천구백만 원 정도입니다. 변동폭이 크지 않아서 나중에 시세 맞춰서 되팔 수도 있습니다. 차량은 일 톤 포터 신차 기준 평균 이천삼백만 원, 여기에 취득세와 각종 대행 비용을 더하면 약 이천사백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화물차 보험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 기준으로 연 삼백만 원 정도로 잡는 게 현실적이고요. 기타 부자재 비용 약 오십만 원 정도를 추가하면 일 톤으로 시작할 경우 초기 투자금은 약 오천육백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물은 일을 했다고 해서 바로 돈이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소 한 달 정도 여유 자금으로 삼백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럼 이제 일 톤 화물차로 한 달에 실제로 얼마를 버는지 통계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실 자료의 일부는 한국교통연구원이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공식 통계입니다. 유가, 운임, 현실 상황이 거의 그대로 반영된 자료라 정확도는 매우 높다고 보셔도 됩니다. 일 톤 화물차의 월 매출 분포를 보면 이렇습니다. 월 매출 삼백만 원 미만 사십삼 퍼센트, 삼백에서 오백만 원 삼십구 퍼센트, 오백에서 칠백만 원 십팔 퍼센트, 칠백만 원 이상 일 퍼센트, 이렇게 해서 평균 월 매출은 약 삼백사십만 원입니다. 일 톤의 경우 전업이 아닌 소일거리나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 전체적으로 매출이 낮게 형성돼 있습니다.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 은퇴 후나 부업으로 선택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실제로 중대형 화물차에 비해 일 톤 화물차 기사 평균 연령은 약 육십칠 세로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하루 아홉 시간 이상 근무하고 하루 운행거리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전업으로 하셔야 월 사백에서 오백만 원 매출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끔 뭐 하루에 얼마 벌었다, 한 달에 얼마 찍었다 이런 얘기에 현혹돼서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화물은 성수기와 비수기 차이가 큰 편입니다. 반드시 일 년 평균을 기준으로 생각하고 시작하셔야 합니다. 화물 시장의 고질적인 문제는 화주들의 물류비 절감 압력, 기사들 간의 경쟁, 그리고 무엇보다 주선사의 과도한 수수료 구조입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운임은 거의 오르지 않고 지출만 계속 늘어나는 구조죠. 이 한국교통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수도권 주요 운송 구간 평균 운임은 약 육만 천 원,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과 거의 변동이 없습니다. 주선사가 떼가는 수수료는 정해진 기준이 없기 때문에 천차만별인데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주선사가 장난치기 딱 좋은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주에게 이십만 원에 받은 오더를 정보망에는 십만 원에 올려놓고 그 기사들께 경쟁을 붙여서 절반 가까이 떼가는 사례도 있습니다. 기준이 없기 때문에 주선사는 수수료를 최대한 올리려고 다양한 방법으로 배차 운임을 낮추는 일명 칼질을 하게 되는데, 이런 방식은 지난 이십 년간 정보망이 생긴 이후 단 한 번도 제대로 개선된 적이 없습니다. 이제 매출에서 비용을 빼고 실제 수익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월 매출이 사백만 원이라고 가정해 보죠. 유류비는 유가 보조금을 적용하면 약 오십육만 원 정도, 통행료는 운행 거리를 고려하면 최소 십오만 원은 잡아야 합니다. 보험과 각종 제세 공과금 월 이십만 원, 연 일 회 타이어 교체, 주차, 정비, 소모품 등 차량 유지비로 약 이십오만 원, 차량 감가상각도 빼야 합니다. 신차 구입가 이천사백만 원, 오 년 사용 잔존가치 삼십 퍼센트 기준이면 월 이십팔만 원입니다. 식비나 예기치 못한 지출까지 포함하면 최소 삼십이만 원은 추가로 잡아야 합니다. 이렇게 모든 비용 백칠십육만 원을 빼고 나면 매출 사백만 원일 때 운행 수익은 약 이백이십사만 원입니다. 즉 매출 대비 비용이 사십사 퍼센트, 운행 수익이 오십육 퍼센트란 뜻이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앱 이용료, 통신비, 종합소득세까지 고려하면 실제 순수익은 약 백구십이만 원, 매출 대비 약 사십팔 퍼센트 수준이 가장 현실적인 수치입니다. 이 수치는 한국교통연구원 공식 자료와도 일치합니다. 건강보험이나 국민연금으로 나가는 비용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비용을 아무리 줄여도 한 달에 십만 원 이상 줄이기는 쉽지 않고 다치거나 차량에 문제가 생기면 수익은 훨씬 더 줄어듭니다. 이게 일 톤 화물업계의 냉정한 현실입니다. 여기에 운임을 못 받는 일이 한 번이라도 생기면 수익은 바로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미리 피할 수 있는 아주 괜찮은 방법이 있는데요. 블랙컴퍼니 앱을 사용해 보시면 전화를 받거나 걸 때 전화번호를 인식해서 업체명과 주소 그리고 과거 결제 이력이 자동으로 화면에 표시됩니다. 일일이 검색하실 필요 없이 결제에 얼마나 걸리는지 악성 업체는 아닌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소액 유료 앱이지만 단 한 번만 결제 사고를 피하더라도 충분히 이용할 가치가 있고 삼십만 건 이상의 결제 정보와 연동돼 있어서 현장에선 큰 도움이 됩니다. 화물을 하시는 분이라면 필수로 사용해 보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순수익이 적은데 운임 미지급까지 발생하면 시간, 비용, 그리고 정신적인 스트레스까지 모두 손해로 이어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미수금 백 퍼센트 회수하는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 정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